자, 10월 16일 고등어 낚시. 자, 한번 찍어 볼게요. 아이고, 그냥 뭐 넣으면 나오는구나. 아휴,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떡밥을 계속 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. 떡밥을 안 뿌리면 고등어는 오지 않아요. 그 뿌려놓은 상태에서 고등어를 계속 가둬놔야 돼. 그래야지 얘네들이 한순간에 뭐 100마리, 150마리 한순간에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사장님 화이팅! 그렇지! 자, 넣자마자 히트. 자, 생중계하고 있어요, 사장님들. 지금 고등어 생중계. 자, 사장님, 가운데 사장님 떡밥 한번 뿌려줘요. 떡밥 뿌릴 시간도 없이 막 물어댑니다. 오케이.
조금씩만 뿌려.
예, 오케이.
다 켰네, 다.
너무 너무 많이 오니까 안 돼? 좋아, 좋아.
다섯 마리는 하나 건졌어.
다섯 마리 하나 건졌어.
그 다다다 가면 막 빠져.
<laughs> 자, 떡밥 한번 다시 한번 뿌려주시고.
오는데?
왔어요? 자, 오시면 잡으시면 됩니다.
엄청 많았지.
아, 물었어요? 올리세요. 아유, 사이즈 사장님 사이즈 좋죠?
하나씩 해야 거기다 넣어요, 고기를. 예, 사장님, 고기를 여기, 손 여기
25cm 다 넘어가요 지금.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딱 넣어야 돼.
네, 그렇죠.
아,
지금은 고등어를 조업을 하고 계셔요.
우럭보다 이게 훨씬 네 마리 잡아.
오케이, 오케이. 예, 뭐 넣으면 나온다.
아니, 이렇게 힘이 좋아, 작은 놈이. 아우, 힘이 엄청나.
어허, 넣자마자. 자, 두 마리 갑니다. 세 마리 갑니다. 자, 세 마리 한 방에, 세 마리. 그렇지. 세 마리. 아, 저 끄터리도 지금 나오고 있고. 오, 두 마리.
한 마리가
어마어마하죠. 넣자마자 또 한 마리. 지금 고등어가 이렇게 순식간에 막 올라오고 있어요. 아주 재밌습니다. 한 시간만 해도 50마리는 잡을 수 있다. 자, 떡밥 한번 뿌려주시고 사장님들.
한 시간이면 100마리.
<laughs> 네, 떡밥을 뿌려야 돼요. 중요한 거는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사장님 또 문 거 같은데 안 물었나?
난 채비도 엉망으로 먹네.
<laughs> 채비 정비할 시간도 없이 나와. 사장님 낚싯대 조심하세요. 빠집니다.